안녕하십니까. 고양시에서 프로엔잡에서 구분상가 사는 황회장입니다. 지금 시간이 이제 한 열 시 정도 저녁, 어, 됐습니다. 아, 이제 지금 뭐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제 볼일을 다 보고 이제 가는 중인데, 오늘도 이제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요즘에 이제 제가 물론 양말 장사는 계속 해요. 양말 장사는 계속 무인으로 놔두고 하고, 창업 교육도 계속 시켜주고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상가를 또 좀 더 활용하기 위해서, 어, 좀 저는 이제 빈 구석 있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노력은 최대한 하죠. 내가 노력한다고 해서 상가 공실률이 뭐 안 떨어질 수도 있지만, 그래도 노력하면 상가 공실률도 떨어지지만, 어쨌든 또 있는 상가, 제가 양말 가게를 하고 있으니까 그 상가도 다른 용도로도 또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예, 요즘에는 이제 농수산물 판매에 대해서 제가 이제 공부를 하고 있는데, 공부를 하면 할수록 너무 재밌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이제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이 농수산물에 대해서 우리나라가 이제 법이 굉장히 관대하다는 사실. 그래서 이제 일 차 농수산물 같은 경우에 이제 농산물만 제가 얘기를 하겠습니다. 수산물은 이제 제껴두고, 일 차 농산물 같은 경우는 일단 농사를 직접 짓는 사람은 사업자가 없이 어, 면세예요. 사업자 없어도 돼요. 그냥 팔아도 됩니다. 그래서 어디 이렇게 이제 시골길 같은 데 가다 보면, 국도 같은 데 가다 보면은, 어, 이렇게 과수원 옆이라든가 농경지 옆에서 뭐 사과도 파시고, 뭐 거기서 뭐 미나리도 파시고, 뭐 과일도 파시잖아요. 그래서 사업자 없이 그냥 판매하는 거는 합법이더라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우리 같은 사람이 그런 분들한테 일 차 농산물을 사서 판매하는 거는 사업자는 있어야 돼요. 대신에 면세예요. 신고의 의무만 있지 세금은 안 내요. 일 차 농산물은. 그러니까 이제 우리 같은 사람이 팔아줘야 그 사람들이 이제 농산물을 계속 생산해서, 어, 유지가 되는 거기 때문에, 예, 그런 사실들을 제가 공부하면서 알게 됐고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이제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됐는데, 우리 같은 사람이 예를 들어서 농산물을 일 차적인 뭐 예를 들어서 뭐 당근이나 뭐 시금치나 아니면 배추나 아니면 뭐 귤이나 뭐 배나 사과를 사가지고 판매할 때, 어, 궁극적으로는 보통 이제 카드도 받고 현금도 받고 하잖아요. 그리고 큰 곳 같은 경우, 마트 같은 경우는 다 카드로 사잖아요. 근데 우리가 개인적으로, 어, 장사를 할 때는 농산물에 한해서는, 일 차 농산물에 한해서는 카드를 안 받아도 현금만 받아도 불법이 아니에요. 저는 처음 알았어요. 그러니까 농산물에 대해서는 굉장히 관대한 거죠. 어, 그리고 면세고.
사실상의 면세예요. 뭐 십억까지는 면세고 그 이후로는 뭐 어쩌고저쩌고 그러는데, 제가 봤을 때는 사실상 면, 면세라고 봐야죠. 왜냐하면 현금만 받고 카드 안 받아도 되고, 십억까지는 면세고 그 이상은 뭐 십억을 제하고 뭐 한다는데, 내가 봤을 때는 그러면은 사실상 면세라고 봐야죠. 그래서 공부를 하면 할수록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죠. 농산물 같은 경우는 단점, 제일 큰 단점은 저거죠. 어, 예를 들어서 팔다 남는 재고 같은 거. 그런 물량 조절 잘해야죠. 그러니까 금방 상하니까. 어, 장점은 이제 지금 말씀드린 요런, 어, 여러 가지 법적으로 우리가 이제 좀 편하게 장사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제가 이제 요즘에 이제 요런 거를 많이 공부를 하다 보니까, 어, 관심도가 지금 엄청 올라갔어요. 그래서 제 상가에다가 누가 혹시라도, 어, 같이, 예, 농산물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이나 이런 분이, 예, 저는 상가를 대고 또 상가에다 지금 이제 조금 이제, 예, 시-, 시간이 지나면 이제 투자할 계획도 있기 때문에 같이 장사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판매를. 그래서 그 사람들은 이제 농산물을 대고 나는 상가를 대고 장사는 같이 하고, 예, 서로 편히 봐주면서. 그 이익금은 순수이익금. 뭐 순수이익금이라는 거는 농산물에 대한, 어, 예를 들어서 뭐 원료값, 사오는 값, 재료값이죠. 그 다음에 뭐 관리비는 얼마 안 되니까 그런 거 제외하고 나눠가지고, 어, 그러면은 뭐 크게 하지 않아도 조금씩 이렇게 이제 넓혀가면서 나중에 크게 해도 되겠죠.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제가 아시는 분도 그런 거 이제 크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뭐 그렇게까지는 크, 처음부터 크게 할 수는 없고, 어차피 라인이 또 형성이 돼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계속 그걸 공부하고 있는데, 공부하면 할수록 너무 재밌는 거예요. 어, 저는 이제 돈 버는 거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또 현실적으로, 어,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주변에서 이렇게 이제 어떻게 보면 생활 밀착형이라고 해야 되는 거잖아요. 뭐 영업도 하고 이러면서, 어, 현실적으로 이제 현장에서 돈 버는 걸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좀 이제 무식해가지고 이게 온라인이나 뭐 컴퓨터를 너무 잘하고 그러질 못해요. 그래서 그냥 사람들하고 대면으로 팔고 뭐 이렇게 하는 거를 오히려 더 재밌고, 어, 그런 건 제가 서비스 많이 해주, 해드릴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제 상가니까 월세가 없으니까 얼마나 또 싸게 팔면은 사람들이 많이 오더라고요. 제가 최근에 당근으로 우연찮은 기회에 한번 팔아봤어요. 너무 잘 팔리는 거예요. 내가 좀 싸게 팔아서 그런 것도 있는데, 아니 농산물이 이렇게 잘 팔리나 할 정도로 제가 깜짝 놀랐어요. 근데 이제 물론 먹거리에 대한 관심이 많으시니까, 그리고 못난이 상품 같은 경우도 야 이거 팔아도 되겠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그 농산물에 대해서 좀 잘 아시거나 아니면은 직접 재배를 하시거나, 제가 여기 이제 고양시 덕양구 화정동인데 요 근처에도 농산물 그 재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제가 오늘 한 바퀴를 싹 돌아봐서 이제 알아봤는데 그분들은 로컬 푸드에 납품을 보통 하시고 이제 우리 같은 사람한테 줄 거는 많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조금 이제 다른 쪽으로 좀 알아보고 있는데 도매상이나 이런 데도 뭐 알아볼 수도 있고, 근데 이게 혼자 힘으로는 좀 힘들 것 같고 제가 할 수 있는 뭐 어떤 그 범위가 있으니까 제가 할 수 없는 범위에 이제 쓰는 사람들을 어, 섭외를 해서 같이 할 수 있는 사람을 이렇게 이제 섭외를 하려고 해서 제가 이제 유튜브에 올려놓은 건데, 어, 아무튼 나름 뭐 그게 성사가 되든 되지 않든 어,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그런 과정이. 그리고 실제로 팔아보면은 제가 봤을 땐 지하라 하더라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가 인구수도 많고 어차피 싸면 월세를 안 내니까 그만큼 싸게 해줄 수 있잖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 딴 데 알아봤더니 진짜 잘 되는 곳은 뭐 여기도 이제 화정에 어디 업체가 잘 된다는 건 뭐 여기 사람들이 잘 알 텐데, 그런 데는 월세하고 월급하고 하면 거의 그것만 해서 최소가 어 거의 한 삼천만 원 정도 나가는 것 같아요. 상가를 네 개를 다 터서 써요. 과일 장사, 농수산물, 아, 농산물 장사가. 뭐 배추도 팔고, 뭐 당근도 팔고, 파도 팔고, 뭐 방울토마토, 수박, 온갖 잡화들 다 팔아요. 아무튼. 근데 일 층 네 칸을 쓰는 거예요. 안쪽 두 개, 바깥쪽 두 개. 그러면 그것만 해도 월세만 해도 제가 봤을 때는 거의 한 천오백만 원 돈 되거든요. 월세만. 어? 그러면은 월급이 한 여덟 명, 삼백만 원씩, 삼백만 원이 넘잖아요. 삼 이거만 이천사백만 원이니까 거의 삼천만 원 돈이잖아요. 그럼 나가는 것만 해도, 그죠? 거의 오천만 원 이상 관리비까지 하면 나간다. 오천만 원 이상이 나가는데 물건값 빼고, 그죠? 월급하고 월세하고. 그럼 얼마를 팔아야 돼? 하루에 내가 봤을 때는 거의 오천, 어, 오백만 원 이상? 그럼 일억 오천 이상 파는 거죠. 그죠? 일억 오천 이상. 그래야지 오천만 원 정도 나가고 나머지 오천만 원 정도는 어, 거기서 물건값을 하고 나머지 오천만 원 정도가 이제 사장이 가져간다고 봐야죠. 어, 하루에 한 오백 정도는 파는 것 같아요. 여덟 명이서 움직이니까 그 정도 안 팔면은 망하죠. 아, 그래서 여러 가지로 제가 이제 아는 사람을 통해서 이제 알아보고 이제 자료를 수집하고 있는데, 아무튼 오늘 제일 쇼킹한 거는 일 차 농산물에 한해서 개인이 팔 때는 카드를 안 받아도 합법이라는 거. 와, 진짜 대박입니다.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진짜.
이거 아는 사람 거의 없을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 유튜브로 공개하는 겁니다. 아무튼 뭐 재밌는 사업들도 많고, 어, 여러분들도 이제 뭐 나이가 있든 없든 좀 돈 버는데 관심을 좀 가지시고, 아까도 제가 이제 당근으로 물건을 좀 이제 누가 산다고 그래서 이제 갔다가 와서 이제 지금 그래서 열 시가 된 거거든요. 그 친구가 이제 젊은 친구인데 여기 이사 와가지고 뭐 필요한 게 있어서 제 걸 보고서 여러 개를 사갔어요. 근데 그 친구한테 제가 어 그냥 책을 하나 선물을 줬어요. 어, 이제 사람이 좀 건실해 보이고 돈에 관심도 많고 뭐 여러 가지 스물일곱이라고 하는데도 어 사람이 좋아 보여서 이제 상가 같은 거 사라고 이제 조언해 주려고 했는데 그래도 관심이 많더라고요. 그런 친구들은 나중에 돈 벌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많죠. 스물일곱인데 돈 버는 거에 관심이 많고, 어, 그런 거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어서 나한테 많이 물어보고 굉장히 기특한 거예요. 어, 그런 사람들은. 근데 물어보니까 술, 담배도 안 한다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사람들은 돈 벌 수밖에 없죠. 대신에 이제 혼자서 돈 벌기에는 저처럼 너무 힘드니까 이제 나 같은 조언자를 만나는 거가 이제 어떻게 보면 운이 좋다고 할 수도 있고, 그거를 이제 이 사람이 진짜 조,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정말 진심한 사람인지, 예, 그거를 이제 판별을 자기가 해야 되겠죠. 예. 그래서 그렇게 해서 자기가 이제 듣는 게 있고, 예를 들어서 그걸 가지고 자기가 이제 해석하기 나름인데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죠. 돈 벌 수 있는. 왜냐하면 저 같은 사람 만나가지고 제가 이렇게 돈 번 어떤 뉴스를 전해 듣는 거는 쉽지 않거든요. 어, 쉽지 않습니다. 돈 번 사람 만나서 돈 번 이야기를 어떻게 하면 돈을 벌 수 있는지 듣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아무튼 예, 조언을 많이 해줬는데 또 궁금한 게 있어서 전화가 와서 제가 전화를 했는데 그거는 이제 전화로 얘기하기가 뭐해서 어, 나중에 이제 따로 가르쳐 준다고 했죠. 근데 그 정도로 전화를 해서 궁금한 거를 물어볼 정도면은 어, 그 친구는 엄청 훌륭한 거죠. 예, 그래서 오늘 아무튼 좋은 친구도 만나고 어, 재밌었습니다. 나름대로. 그래서 농산물에 대해서 일단 공부를 하면서 뭐 그게 성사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사람을 좀 구해보고, 저도 유튜브로 좋은 사람을 너무 많이 만났기 때문에 에, 뭐 앞으로도 이제 어, 좋은 사람을 더 많이 만날 수 있다는 기회로 판단을 하고, 어, 그래서 꾸준하게 유튜브를 올리는 겁니다. 어쨌든 뭐 돈 버는 거에 최선을 다하시고, 저는 항상 생각하지만 건강보다 돈이에요. 제가 엊그저께 이 예전에 제가 이제 귀, 예, 진주종이라고 그래가지고 중이염이 이제 오래되고 이게 병원에 가서 관리 안 받으면은 이게 진주종으로 발전해가지고 이게 뇌로 전이가 될 수 있는 그런 세균성 감염인데, 예, 그거를 제가 수술을 했어요. 한 십몇 년 전에. 근데 이제 귀 관리를 이제 일하다 보니까, 어, 안 해가지고 또 이제 성이 나가지고 이게 이제 거의 이, 이쪽으로 가면은 굉장히 어지럽거든요. 이게 염증이 심하면. 그 진짜 걸어 다니지도 못해요. 이렇게 이석증처럼 비틀비틀하고 쓰러져요. 그래서 이제 그 바로 직전까지 이제 제가, 어, 쓰러지기 직전에 이제 병원에 가서 약 받고 이제 치료 받고 해서 이제 지금 좀 나아져서 지금도 약을 먹고 있는데 약을 먹고 좀 많이 나아졌어요. 근데 저는 이제 그런 일이 있잖아요. 그럼 사람들은 아우 건강 챙기라고 하잖아요. 근데 저는 건강을 물론 챙겨야죠. 근데 왜 챙기느냐? 쉬려고 챙기는 거 아니에요. 아, 내가 언젠가는 어차피 이렇게 쓰러질 거고 죽을 거니까 그 전에 돈을 더 많이 벌, 벌어놔 가지고 처자식한테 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일어난 거죠. 어, 그래서 지금은 더 바빠요. 더 바빠. 왜냐면 어차피 내일 쓰러지나 일 년 있다 쓰러지나 십 년 있다 쓰러지거나 어쨌든 언젠가는 쓰러질 텐데 건강할 때 많이 벌어서 빨리 갖다 주고 싶은 거죠. 저는. 어, 나는 내가 돈 쓰는 것보다 그냥 처자식 돈 쓰는 게 사실 더 좋아요. 어. 집사람한테는 이제 조금 찍는 소리도 하죠. 좀 아껴 쓰라고 얘기를 하는데 집사람이 똑똑하니까 더 아껴 쓰겠죠. 그렇지만은 이제 나도 이제 <laughs> 혹시나 싶어서 가끔 그런 얘기 해서 내가 이제 집사람한테 조금 욕도 먹고 그러는데, 어쨌든 나보다는 다 이제 그래도 다행히 처자식은 똑똑하니까, 어, 아들은 뭐 나보다 돈 더 잘 모으니까, 예, 너무 잘 된 것 같고, 어쨌든 저는 이제 제가 할 일은 최선을 다해서 가족이 이렇게 일단 뭐 구성이 됐으니까, 예, 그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최선을 다해서 돈을 벌어다 준다. 난 그걸 희생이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다만 그냥, 어, 내가 할 일이고 내가 그냥 총대 맸다. 일생을, 이번 생에는, 다음 생에는 뭐 태어나지도 않을 거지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냥 그걸 희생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그냥 책임이라고 생각하시고 본인이 그냥 당연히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하시고 저처럼 총대를 매세요. 한 사람 총대 매면 여러 명 편한데 굳이 본인이 어, 아우, 뭐 나만 돈 버냐? 뭐 가끔 아버지들이 그러잖아요. 내가 뭐 돈 버는 기계냐 이러면서 뭐 삐져서 나가고 그런 영화도 있잖아요. 근데, 어, 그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어, 그건 내가 봤을 때는 못난 사람들이고, 어, 본인들이 그냥 어쨌든 돈이 있든 없든 최선을 다해서 돈을 벌어서 갖다 준다. 지금도 돈이 이렇게 좋은데 앞으로 세월이 지나면서 돈이 더 좋아지면 좋아졌지, 어, 돈보다 건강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건강보다 돈입니다. 저도 건강을 왜 버려가면서 돈을 벌겠어요? 돈이 없으니까, 어, 건강을 해쳐가면서 돈을 버는 거예요. 돈이 많았어 봐요, 우리 부모가. 내가 왜 미쳤다고 건강 해쳐가면서 여기 귀병 났는데도 병원 한 번을 못 가고, 어? 여기 뇌 직전에 전이되기 직전까지 내가 일을 하겠어요. 어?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뭐냐면 돈이 없기 때문에 이 일을 빡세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건강, 건강이 망가진 거니까 본인들이 건강을 희생하면서 돈을 많이 벌어놔요. 그러면 처자식이 어, 그렇게까지 건강 잃으면서 돈 벌 일이 없잖아요. 좀 쉬면서 해도 되잖아요. 그래서 나는 내 부모한테도 그래요. 나보고 뭐 추석 때 안 오니 뭐 이렇게 가끔, 지금 얘기도 안 하지만 옛날에 그런 얘기 하면 내가 그러죠. 아니, 본인들이 돈 많이 벌어놨으면 내가 추석 때 가지. 본인들이 돈을 못, 못 벌어놨으니까 내가 그 돈까지 메꾸려고 지금 추석 때도 일하고 있는데 내가 당신들을 어떻게 보러 가냐. 나는 일해야 된다. 그러니까 나를 보고 싶으면 니네가 돈을 더 많이 벌어놔라. 내가 그래요. 그래야지 내가 쉴, 쉬는 어떤 그런, 어, 목적이 있는 거지. 응? 부모가 돈을 한 푼도 안 주면서 너는 이, 너 일만 하냐? 너는 안 쉬냐? 이렇게 얘기를 해요. 니들이 돈 못 벌어놨으니까 내가 안 쉬는 거야. 어? 그러니까 오라고 하지도 말라 그랬어요. 그, 그 정도로. 그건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항상 부모가 돈을 많이 벌어놓고 자식들한테 놀러 오라고 그러고 얼굴 비치라고 해야지, 돈도 한 푼도 없으면서 와서 얼, 너는 왜 안 오냐 이러고서 얼굴 보고 싶은데 그딴 얘기 하지 마세요. 그거는 싸가지 없는 거니까. 예? 다 돈 줘야지 좋아하는 거지. 가서 뭐 밥 한 끼 얻어먹자고 그 얼굴 보자고 그걸 왜 왔다 갔다 합니까? 저는 그런 거는 굉장히 반대합니다. 그런 유교 사상에 쪄들어 가지고 그런, 어, 흐리멍텅한 거는 너무 싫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무튼 열심히 사시고 돈 열심히 버십시오. 작은 돈이 또 큰 돈 되는 거니까. 기본적으로 술, 담배, 커피 하지 마시고 강아지 키우지 마시고, 예? 아셨죠? 자, 그러면은 저도 방황을 끝내고 일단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열 시 넘었으니까 요 입구에서 이제 종료를 하고 조용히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